안녕하세요. 밝은 미소 브라이스마일입니다. 오늘은 웃다가 살아난다 두 번째 시간으로 의학적인 연구를 바탕으로 한 웃음의 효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웃음은 다음과 같은 열 가지의 큰 효과가 있습니다. 첫째, 웃으면 수명이 연장됩니다. 미국 인디애나주 볼 메모리얼 병원에서 발표한 바에 의하면 사람이 하루에 십오 초씩 크게 웃으면 엔도르핀과 면역세포가 활성화되어 수명이 이 일 늘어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이 하루에 아무 생각 없이 억지로라도 십오 초씩 아침, 점심, 저녁에 크게 웃을 수만 있다면 매우 건강해질 뿐 아니라 수명을 연장할 수 있는 의학적 근거가 있습니다. 둘째, 웃으면 면역력이 증가합니다. 많이 웃으면 행복감을 느끼는 엔케팔린이라는 호르몬이 늘어나는데 이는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미국 하버드대의 연구에 의하면 오 분간 웃으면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엔케이세포 활성화 시간이 다섯 시간 늘어난다고 합니다. 엔케이세포는 Natural Killer Cell의 줄임말로 우리말로는 자연 살해 세포인데 스스로 암세포나 바이러스를 찾아 죽이고 면역을 조절하는 세포입니다. 엔케이세포는 우리 몸 안에서 단백질 구조가 다른 세포를 발견했을 때 그 세포를 공격해서 죽이는데 이는 정상인에게 하루에 몸에서 생기는 팔백에서 사천 개의 암세포가 자리 잡지 못하게 합니다. 우울하거나 스트레스가 많아지면 엔케이세포가 감소하고 크게 웃으면 엔케이세포가 증가하며 엔케이세포의 활동도 활발해진다고 합니다. 셋째, 웃음은 소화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우리가 웃는 동안 상복부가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장의 연동이 잘 돼 소화 기능이 향상됩니다. 웃음은 소화액 분비를 촉진시켜 식욕을 불러일으키고 운동을 한 것과 같은 효과를 얻습니다.
넷째, 웃음은 뇌의 기능을 활성화시킵니다. 웃음은 천억 개에 달하는 뇌세포를 자극하여 알파파를 증가시켜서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이고 학습 능력도 높입니다. 웃음으로 나오는 도파민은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학습, 의사결정, 정보처리 등의 기능에서 탁월한 역할을 합니다. 다섯째, 웃으면 우울증이 감소됩니다. 웃음은 엔도르핀, 엔케팔린, 세로토닌, 도파민 같은 뇌신경 전달 물질은 웃을 때 분비가 늘어나 뇌 활동을 활발하게 해줍니다. 그중 세로토닌과 도파민은 불안, 초조, 우울과 같은 감정을 줄어들게 하여 우울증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웃음은 수면의 질을 크게 개선하여 숙면에 들게 합니다. 여섯째, 웃으면 신진대사가 원활해집니다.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호흡이 얕아져 산소를 충분히 들이마시지 못합니다. 크게 웃으면 저절로 산소를 많이 들이마시기 때문에 폐활량이 늘어나 폐기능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한바탕 크게 웃으면 평소에 잘 사용하지 않는 폐, 심장, 횡격막, 복부 근육까지 운동이 되며 저절로 복식 호흡이 되면서 혈액이 온몸으로 돌아 신진대사가 원활해집니다. 일곱째, 웃음은 통증을 경감시킵니다. 웃을 때 늘어나는 엔도르핀, 엔케팔린은 통증 경감에 도움을 줍니다. 우리 몸은 스트레스를 받거나 고통을 받으면 엔도르핀이란 호르몬을 분비하게 되는데, 이는 모르핀의 이백 배에 해당하는 성능의 마약 성분과 같다고 합니다. 즉, 엄청난 성능을 가진 진통제가 작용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짜릿하고 위험한 스포츠를 즐길 때, 힘든 운동을 할 때 이 엔도르핀이 분비되어 고통을 잊고 즐거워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출산을 할 때도 엔도르핀이 분비돼 엄청난 출산의 고통을 어느 정도 이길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 웃음은 이런 엔도르핀의 분비를 촉진시킵니다. 그래서 웃으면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기분이 좋아지는 이유입니다. 여덟째, 웃으면 혈압을 낮추고 혈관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미국 로마린다대 연구팀이 고혈압, 당뇨병, 이상 지질 혈증으로 치료받는 이십 명의 환자들에게 삼십 분씩 코미디 프로를 보게 한 결과 몸에 좋은 콜레스테롤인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이 이십육 퍼센트 상승하였으며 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이는 염증 수치는 육십육 퍼센트 낮아졌습니다. 웃으면 혈액순환이 잘 되어 말초혈관이 확장되고 아드레날린, 코르티솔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 혈압이 낮아지게 됩니다. 아홉째, 웃음은 심장을 튼튼하게 합니다. 미국 스탠퍼드 대학의 윌리엄 플라이 교수는 웃음과 심장의 상관관계를 연구한 결과 웃음은 심장병을 예방해준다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우리 몸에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 등 두 가지 자율신경이 있습니다. 놀람, 불안, 초조, 짜증 등은 교감신경을 예민하게 만들어 심장을 상하게 합니다. 반면 웃음은 부교감신경을 자극해 심장을 천천히 뛰게 하며 몸 상태를 편안하게 해줍니다. 심장병이 적게 생기는 이유입니다. 웃음은 스트레스와 분노, 긴장을 완화해 심장마비와 같은 돌연사도 예방해 줍니다. 열 번째, 웃음은 암 예방과 치료의 특효약입니다. 암을 예방하거나 암을 치료하는데 웃음만큼 좋은 특효약이 없습니다. 암을 이겨낸 사람들의 노하우를 종합해보면 현대의학과 함께 긍정적인 마음, 부지런한 몸놀림, 즉 운동, 자연식 위주 식생활 등이 올바른 암 극복법으로 손꼽힙니다.
미국 로마린다 의과대 리버크 교수는 웃음이 면역 시스템에 도움이 되는 킬러 세포를 활성화시킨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버크 교수는 웃음은 혈액과 타액의 면역 글로불린 항체의 생성을 증가시키고 종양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감마 인터페론을 증가시킨다며 웃음 치료야말로 대체의학이 아니라 참의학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흔히 웃음을 보약이라고 합니다. 웃음은 만병통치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앞에서 말한 통계처럼 어른들은 잘 웃지 않습니다. 세상의 풍파와 부딪히면서 웃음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실망할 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누구나 태어나면서 웃음을 찾는 잠재의식의 능력을 갖고 태어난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그저 그것을 감추고 있을 뿐이며 누구나 기회만 있으면 그 능력을 발휘할 수 있고 그것을 이용해 행복과 건강을 찾을 수 있습니다. 홀덴의 웃음요법은 이런 잠재 능력을 개발해서 어른의 몸 안에 감춰진 어린아이의 모습을 찾아내는 치료법입니다. 극심한 고통에 있었더라도 자주 그리고 크게 웃게 되면 누구나 웃다가 살아나게 됩니다. 오늘의 밝은 미소 실천 미션입니다. 오늘부터 자기 자신에게 감사하고 자기 자신을 칭찬하는 말을 하루에 세 가지씩 스스로에게 해보세요. 나를 감동시키지 않으면 상대방을 감동시킬 수 없습니다. 내가 나를 좋아할 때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먼저 자신에게 감사를 표현하고 먼저 자신을 칭찬해 보세요. 이제부터 이렇게 자신에게 말해 보세요. 누구야, 너 수고 많았다. 넌 대단한 사람이야. 넌 정말 소중해. 난 내가 좋아. 너에게 정말 감사해. 누구야, 고마워.
그래서 스스로를 미소 짓게 하고 환한 웃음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웃음은 삶을 변화시키고 운명을 바꿉니다. 웃다가 모두 살아납니다. 밝은 미소, 브라이트 smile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